예, 지금 밖의 기온은 영하 팔 도입니다. 예, 그리고 예, 여기, 여기에 이제 이거 두 마리 이 새끼가 이제 여기 요즘 여기 들어와 있죠. 예. 이것이 이제 바깥 같은 경우는 예, 이렇게 가급적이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해 놓습니다. 예. 엄마가 지금 밥 먹고 있죠. 예, 얘네들이 제가 강제로 이렇게 추우면은 이렇게, 어, 실내로 만들어 놓으면 좋은 점이, 문 여기 닫으면은 여기가 영상 팔 도 정도 됩니다. 바깥에는 영하 십이 도, 그러니까 이십 도 차이가 나는 거죠. 예, 그래서, 어, 보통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옷을 입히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예, 그렇게 된 이유는 이 자체 영상 팔 도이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. 예. 여하튼 애들이 스스로 잘 기어 들어와요. 예, 예, 추우면은 바깥, 안, 바깥에서. 그래서 여기만 잘 관리만 잘 해주고, 엄마들이 그 젖, 그러니까 그 꼬맹이 먹는 쭈쭈죠. 예, 거기에 예, 오물이 묻어있지 않게끔만 잘 관리를 해주면은 송아지가 나타나는 질병은 거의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예, 송아지 질병을 제로로 만들려고 예, 고민을 무지하게 많이 했죠. 예, 그래서 저는 예, 이 시스템을 예, 어떤 잘 해가지고 예, 다음에는 좀 더 이제 개량화된 우사를 한번 만들어 볼 생각, 생각입니다. 예, 이상입니다.